명현만이 짱임. 네, 명현만이 짱입니다. 좀 씻어라. 명현만 씨 채널에 가셔가지고 나는 도망왕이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악플이 저희가 좀 세봤거든요.
네.
대략 저희 영상 몇 개 되지도 않는데 19,000개가 달렸어요.
<laughs>
19,000개.
소소합니다.
근데 악플이 엄청 심한 것도 많던데 뭐 혹시 다 읽어봤나요?
아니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저희 컨텐츠는 악플 읽기입니다. 악플 읽고 그랬구나, <laughs> 네가 날 욕했구나 인정하는 그런 태도를 보이시면 되고, 만약에 정색을 하거나 인정을 못하거나 화를 내면은 바디를 몇 프로로 맞겠습니까?
맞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30%만 때려보시겠습니까?
그 30% 너무 약하니까 50%, 50%.
네, 아니요. 아, 이게 들어가겠습니다. 30%로 하겠습니다. 네, 이몽룡 새끼 이름도 참 같아요. <laughs> 이젠 조혜련이랑 다이가도 질 듯. 네. 존칭은 써라, 새끼야. <laughs> 그 다음에
지금 화난 것 같은데, 화난 것 같은데.
아니 조혜련님한테 존칭을 쓰라 이 말이죠. 조혜련님이신데.
자, 근데 이 글을 고정하셨더라고요.
아, 네, 뭐 재밌어서 제가 고정했습니다. 노미안 씨, 천수야, 입 좀 그만 털어. 하, 개빡도네. 뭐 이천수 씨 얘기하신 건가요?
아니, 그 점천수라고 유튜브 하시는 분 있는데 그분 닮았다고 댓글이 많더라고요.
네. 네. 어디 새끼 나 닮았다. 좀 닮은 것 같기도 합니다, 저랑. 나도 막 잘생긴 건 아니, 못생겼으니까. 근데 좀 저랑 어떻게 보면 닮은 것 같기도 한데, 진짜로.
인정.
예. 이 정도는 뭐 저는 쉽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통과, 통과.
예. 삼민짱님, 현만이랑 제발 붙어라. 진심으로 보고 싶다. 떡대는 걸. 감사합니다. 저도 진짜 붙고 싶습니다. <laughs> 도망 좀 안 가게 해주십시오. 네. 시기씨, 관상은 과학이다. 그렇죠? 잘생겼죠? <laughs> 치즈버거. 진짜 형님 저 올해 중학교 올라가는데 <laughs> 저랑 한판 뜨시죠. 네. 이런 분들은 아, 네. 전혀
지금 약간 정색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 정색 안 했습니다.
정색한 거 아니에요?
정색 안 했습니다. 손오공, 도망왕 권아솔, 이시영이랑 붙어도 저겠는데는 뭐야? 저겠는데 이 새끼야. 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새끼 멍청한 새끼, 이 새끼.
알았어.
야. 손오공, 얘 약간 말충법을 잘 못해요. 손오공인데 손오공이라, 손오공이에요 지금 이름이. 근데 붙어도 저겠는데가 뭐야? 초딩인가? <laughs>
자, 지금부터 룰 하나 추가할게요.
네.
이 새끼 저 새끼 욕하면은 화난 걸로 인정입니다.
<laughs> 아, 새끼도 안 돼요? 새끼가 여긴가요? 새끼는 여기 아니죠?
아, 여기요.
뭐 개새끼도 개새끼 <laughs> 그런 거잖아요. 개새끼. 네. 별이 햇님이 넙치 같아요. 예, 넙치 같아요. 그거 이제 제가 살이 찌면 조금 이렇게 얼굴이 넓어지거든요. 그래서 넙치 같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심히 봐주셔서. 느린 아이, 악플 달려다 왁구 보고 마음 약해지네. 그렇죠? 제가 조금 네, 짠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세르지오 라모스님, 축구 선수시네요. 남의철에게 준 데미지라곤 인사 공격 데미지밖에 없다. <laughs> 의철이 형을 리스펙하기 때문에 그래서 인사한 겁니다, 여러분. 최다희님, 난 멋지게 보인다. 캐릭터 확실히 작 같은 캐릭터. 멋진데? 이분은 반전이 있네요. 저는 이렇게 쓰려면 이렇게 써요, 차라리. 반전이 있잖아. 난 멋지게 보인다. 캐릭터가 확실히 작 같은 캐릭터. 멋진데? 승덕이 좀 씻어라. 저 이거 진짜 인정합니다. 네, 잘 안 씻어요. 그래서 많이 혼납니다. <laughs> 멍구릿 아주 개 지랄한다. <laughs> 내가 뭘 보고 그러죠?
이거 지금 인정 안 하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 인정하는데 인정합니다. 개 지랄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TV 다다수수님, 아솔아 아솔아. 이런 센스 있는 악플들이 있어요. 그렇죠. 언어의 유희를 이용하시잖아요. 아솔아 아솔아. 아하 남매 아빠 TV님, 찌찌 처진 거 보소. 찌찌 안 처졌습니다. 아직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 그리고 그럴 수 있어요. 네, 여기 제가 운동을 좀 쉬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여러분. 중년 탐정 김정일 씨, 브래지어 차야 할 것 같아요. 네. 아, 김정일 이름부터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아, 이름부터가 이게 아주 개씨. 아하하. 얼굴로 복싱하는 놈은 처음 보네. 제 얼굴만 보셨나 봅니다. 팡기모 버러지. 버러지. 이런 게 기분이 나빠요. 이런 게. 이런 건 기분 나빠야 되잖아요. 그냥 아무것도 안 써요. 그냥 버러지 이렇게 썼어요. 참 이런 게 좀 기분이 나빠. 주성환님, 어떻게 사람 이름이 권똥꼬. 주성환 너는 나한테 잡히지 마. <laughs> 그게 아니라, 아, 이거 우리 아버지가 지어주신 이름인데 싸가지 없는 새끼가, 이거 이 새끼 우리 아버지 디스를 하네. 넌 나한테 잡히지 말아라 진짜로. 박민규 씨, 난 이 새끼 일기를 써놨네 여기다가. <laughs> 아, 이 새끼가 네, 아니 이 새끼가 난 권아솔이 싫다.
됐어, 됐어.
대한민국 격투기 선수 중 유일하다. 아무리 생각해도 모든 격투기 선수들 존경스럽다. 근데 권아솔은 싫다. 싫은 이유는 뭘까? 이유 아시는 분. 나 이유 알아. 너 같은 새끼들이 있기 때문이야, 박민규. 아! 네, 박민규. 난 권아솔이 싫대. 그냥 너 같은 새끼들 때문에. 그냥 너는 그냥 욕을 하고 싶은 거잖아. 개새. 주도 쫄? 지금 이거 똑같이 명현만 씨한테 가서 해주세요. 쫄 이렇게. 명현만 씨 도망가셨으니까 지금 쫄 이렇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홍일표 씨, 건두부 명현만한테 후두부 맞고 또 아야 아야 하는 거 아니야. 키읔 키읔 키읔. 그러니까 후두부라도 맞을 수 있게 시합을 합시다. 제가 그럼 아니다.
자, 정색하셨어요.
그냥 아니 여러분이 그 원하시는, 네, 그래야 제가 후두부라도 맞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후두부라도 시합을 해야 후두부라도 맞지.
어제 슬슬 정색하기 시작했어요.
<laughs> 아닙니다 이제.
네.
네. 자보. 아가리는 아가리다. 네, 맞습니다. 아가리는 아가리죠. 권아솔은 권아솔이고 아가리는 아가리고. 이게 지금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필디릭? 그러니까 이 새끼, 이런 새끼들은 그냥 악플을 쓰러 온 새끼들이에요.
피 어쩌고.
그냥 <laughs> 아니요, 하나는 게 아니고 이런 새끼들이 내가 생각했을 때 그냥 어떻게든 악플을 쓰기 위해서 이름을 어렵게 하고 온 새끼들입니다.
자, 되세요.
<laughs> 정말 꼴사납네요.
되세요.
<laughs> 정말 꼴사납네요. 흘러가는 인생. 이분이 영철인가요? 아닙니다. 저 권아솔입니다. 영철 그분은, 네, 영철 그분은 저기 계세요. 네, 명현만 씨랑 같이 계세요. 그분은. 네, 어그로 실패 척출. 권아솔 TKO로 진다에 전재산을 걸겠소. 이것도 뭐 제가, 그러니까 제가 질 수 있도록 여러분이 명현만 씨가, 네, 시합을 뛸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랄랄. 합법적으로 칼 들고 권아솔이랑 싸우고 싶다. 네, 그런 방법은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무조건 칼을 들면 불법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돈벼락, 내 사랑 청솔모. <laughs> 하하님, 내가 볼 땐 정문홍이 문제다. 대표님이 문제는 아닙니다. 뭐 제 아가리가 문제겠죠. <laughs> 아니요, 저를 탓하는 거죠. 가가가, 명현만이 짱임. 네, 명현만이 짱입니다. 빌로드는 명현만이 원래 짱인데 빨리 도망가지 말고, 네, 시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로즈 머슬님, 권아솔 씨 입장곡으로 버즈 겁쟁이 틀어주세요. 이거 제가 한번 심사숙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즈 겁쟁이. 지금 타이밍이 한번 등장음을 바꿀 때가 됐거든요. 네, 댓글로 등장음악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제가 한번 바꿀 턴이 돼서 제가 한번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카윈님, 오늘부터 3000배 다닙니다. 권아솔 선수 병풍 뒤 향내 맡기 소원으로. <laughs> 네. 이런 거를 3000배 하지 말고 그런 시간이 있으면, 아, 이런 분들은 뭐 하시는 분인지 모르시겠는데 시간이 많이 많으시는 분인가 봅니다. 네, 제이드님, 눈이 있으면 댓글 좀 봐라 아솔아. 네, 보고 있습니다. 네, 제이드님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 뒤의 여자는 문 뒤 가스나. <laughs> 아이디가 재밌네요. 조의금은 어디로 보냅니까? 네, 권아솔로 보내시면 됩니다. 네, 네, 기업은행 010 3784. <laughs> 태기님, 런닝맨에 나가보는 건 어떠신지요? 네, 아, 불러주십시오. 네, 런닝맨 기다리겠습니다. 저 <laughs> 런닝맨 엄청 팬이거든요.
도망왕이라서 런닝맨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런닝맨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런닝맨 팬입니다, 진짜로. 저 런닝맨 팬입니다. 런닝맨 기다리겠습니다. 네, 백순호님, 댓글 6199개는 욕이네. 한 개 딱 응원이구만. 영상 대충 보고 댓글 더 재미있게 보고 갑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댓글 보시면서, 네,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 네. <laughs> 김민국 씨, loser 겁쟁이 말미잘과 두루미. <laughs> 아, 이거 뭐죠? 이고규 씨, 이분은 방구를 입으로 끼시네요. 네, 그런 말 많이 듣습니다. 네, 제 이빨 잘 안 닦아가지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승호96님, 나는 도망왕이다. 네, 이제 이거를 복붙을 하셔가지고 승호 씨 가서 명현만 씨 채널에 가셔가지고 나는 도망왕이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이거 인정.
<laughs> 아니, 저 인정했는데 아, 저는 도망왕이 아니니까요.
자,
네, 저는 다 싸웁니다. 근데 이제 도망왕이시니까. 김미릉님, 라면 쳤는데 이게 뜨네. 이게 무슨 말이죠? 라면 쳤는데 라면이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관련도 없고 사소하다 뭐 이런 뜻으로 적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뜻이겠죠. 라면과 알고리즘에 걸렸다. 그러니까 라면과 알고리즘에 제가 걸린 거 아니겠습니까? 김미륵 씨, 저는 크리스찬이지만 네, 미륵 씨 존중합니다. <laughs> 네. 오늘 또 네, 댓글 읽기 처음으로 네, 댓글 읽기 컨텐츠를 해봤습니다. 소중한 관심 잘 먹고 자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너무 심한 욕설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저도 사람인지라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악플을 남기시더라도 조금 재치와 재미있게 남겨주시면 정말 좋지 않을까.
예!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